좀 볼때 시원하게 싸올려봐라. 바람이 안 불어요. 살짝 살짝 분다 돌아가는 거 봐. 팡팡팡 돌아가야 하는데 오늘 초복인데 엄청 덥네요. 호랑나비야 날아봐. 이거는 큰 범부채입니다. 날아가지 마세요. 안 날아. 또 다른 것도 온다. 이거는 정성어린 사랑입니다. 큰 범부채입니다. 잎사귀가 크잖아요. 예, 왔다 갔다. 요거는 이제 댑사리, 이거 빗자리 만드는 재료입니다. 일본에서는 코아라고. 요거는 꽃에 보면은 애기 범부채하고 다르잖아요. 애기 범부채도 요 점이 있는데 요거는 점이 진짜 범의 무늬같이 이렇게 딱딱딱 있어요. 그 뒤에 거는 이제 국화고, 국화는 가을 돼야 피고, 요즘 여름 국화도 있더라고. 이 꽃말은 정성어린 사랑입니다.